자, 제가 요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div 네, 높이 한 5000 픽셀 줄게요. 5000 픽셀. 그 다음에 여기다가 background color red gray 줄게요. 그럼 이런 게 생기겠죠? 네, body 0 주고 그 다음에 네, 여기다 글자 크기 좀 키워볼게요. font size 3rem 됐습니다. 자, 이런 거를 좀 깔아 놓는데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A라고 쓰고서 샵 한 다음에 여기다가 페이지 1로 해볼게요. 그럼 페이지 1로 이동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이 샵 아시죠? 샵이 뭐예요? ID 선택자 페이지 1 ID가 페이지 1인 거를 찾아간다라는 뜻이에요. 여기다가 div 샵 이렇게 샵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점하면 뭐예요? 클래스인데 샵 하면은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페이지 1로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 지금 스크롤바가 여기죠? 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무조건 맨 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정말 걔가 있는 곳으로 딱 이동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럼 딱 정확하게 여기 시작점 나오죠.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이 보통 딱히 쓸 데가 <clears throat> 여러분이 이제 보통 이렇게 입력을 하잖아요. 그렇죠? 딱히 갈 데가 없다. 주소 쓸 데가 없다. 그럼 얘로 입력하죠. 그럼 얘를 어디로 가냐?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잠깐만요. 메뉴로 가는 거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쓰면은 메뉴로 가요. 물론 이거를 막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한다? onClick return false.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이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만든 거를 실제 사이트화 시키면은 여러분 이걸 이렇게 둘 리가 있을까요? 당연히 실제 real 주소로 바뀌겠죠? 근데 네, 그래도 여러분이 포포를 할 때 클릭하면 올라가야 그러니까 안 올라가잖아요. 지금 이건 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걸 다 달아주면 되는데 이게 귀찮으면은 이제 이걸 하면 돼요. 자, 해볼게요. 여기 맨 끝에다가 자, 네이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이버로 이동. 자, 그런데 클릭하면 네이버로 안 가겠죠? 왜 안 가요? 이해되시나요? 요거 썼잖아요. 요거. 요거를 사실 나중에 응용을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네, 만약에 confirm이라고 있어요. confirm. confirm이 뭐냐면은 그거예요. 정말 이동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onClick하면 이렇게 물어봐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정말 이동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확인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네, 취소 누르면 이동됩니다. 왜냐? 잘 보세요. 여기서 만약에 확인을 누르면 어떻게 되죠? true가 되죠. true가 되면 얘가 실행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네, 여기다가 느낌표를 딱 쓰면 돼요. 그러면은 뭐다? 여러분이 만약에 확인을 눌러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이게 true가 되죠. true가 얘를 만나면 뭐가 되죠? false가 되죠. 확인을 할 때 얘를 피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끔 이럴 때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 솔직히 방금 들은 거는 잊으셔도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거 새 창으로 안 뜨잖아요. 새 창으로 뜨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돼요? target blank. 근데 이거 귀찮잖아요. 그렇죠? 한 방에 처리하는 방법이 뭘까요? 한 방에 처리하는 방법. 실무에선 여러분 이걸 쓸 일이 없지만 모든 A를 찾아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get attribute target을 어떻게 한다? 많이 보던 거죠? 네. 그러면은 여러분 모든 A에 이게 다 박혀요. 그래서 당연히 jQuery가 없으니까 안 되겠죠. 사실 얘를 알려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자, 지금부터 본론입니다. 네. 아무튼 우리가 포포를 할 때 이게 귀찮은데 얘를 처리하는 되게 쉬운 방법이 있어요. 자, 클릭하면은 정말 이동하시겠습니다. 눌러서 취소하면 안 가, 취소하면 가네? 아, 그쵸. 이거 느낌에 붙여야죠. 됐습니다. 눌러서 취소하면은 안 가고 이거 하면은 이동하죠. 자, 이거는 됐고, 자, 저는 이제 여기다가 일일이 return false 이거 하기 귀찮아요. 얘가 이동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자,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모든 A에 대해서 네, 클릭했을 때 이벤트를 여기다 걸 수 있거든요. 여기다가 return false를 걸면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 return false가 뭐랑 똑같은 거예요? 예전에 배웠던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요 e랑 e 해서 이 prevent default stop propagation. 너무 어렵죠? 네. 이거 두 개 하기 싫으면 그보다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얘가 뭐죠? A를 누르면 응당 링크로 이동해야 되는데 그게 원래 디폴트 행동이잖아요. 그 디폴트를 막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만 하면 돼요. 나 근데 다시 한번, 그럼 뭐다? A를 클릭하면 응당 페이지에서 이렇게 위아래 이동이 있잖아요. 그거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해볼게요. 그러면은 안 가요. 근데 그럼 뭐다? 이것도 안 돼요. 확인해 볼게요. 안 가죠. 이것까지 다 막힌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간단합니다.
얘가 가지고 있는 href의 값이 뭐다? 샵일 때만 어떻게 한다? 얘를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다 링크를 직접 걸면 잘 작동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게 샵이다. 그럼 그때만 안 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태까지 했던 거 다 몰라도 되고 그냥 이거 한 줄을 복사하면 된다. 그것만 아시면 돼요. 얘 한 줄을 그냥 무조건 깔아 놓으세요. 그러면은 클릭을 했을 때 위로 올라갈 일은 없어요. 다시 한번 얘 한 줄만 깔면 돼요. 요건 아니에요. 여러분, 요건 아니고 요거 한 줄만 깔면 돼요. jQuery 넣고 얘 깔면은 샵 들어간 거에 일일이 여러분이 이걸 안 해도 되는 거예요. onClick, return, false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됐습니다. 자, 쉬었다 할게요.